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개발하는남자 개남입니다. 자, 오늘은 디자인 패턴 삼 부 엠브이브이엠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소스 코드로도 확인해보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영상 디자인 패턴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그리고 MVC 패턴 적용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아직 안 보셨다면 보고 오시는 게 조금 더 이해를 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우측 상단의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 어, 그리고 들어가기에 앞서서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지만은 플러터 framework에는 자, 엠브이씨나 이제 뭐 MVP, mvvm 패턴을 토대로 된 이제 framework가 아니라는 점 어, 말씀을 드리고요. 자바나 이제 자바의 스프링 framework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엠브이씨를 토대로 되어 있고 그런 식으로 되어 있는 것처럼 뭔가의 특정한 패턴을 차용해서 설계된 구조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개인이나 혹은 팀, 회사 같이 라이브러리 형식으로 이제 미니 framework 형식으로 어, 사용자들의 이제 필요에 따라서 사용하는 구조입니다. 자, 아무래도 이제 플러터가 좀 더 자유로운 형태의 framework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무튼 오늘은 엠브이브이엠의 디자인 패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VC 패턴이 있는데 왜 MVP 패턴이라든지 mvvm 패턴이 나오게 된 것일까요? 세상에 완벽한 디자인 패턴이 있을까요? 아마 없을 것입니다. 자, 왜냐하면 세상이 변하듯 기술도 변하고 시스템적으로도 성능적인 변화가 있고 사람도 역시 변화하기 때문이 아닐까요? 어, MVC 패턴이 나와서 많은 사람들로부터 많이 사용되어 왔겠지만은 MVC 패턴에서 이제 불편한 부분들을 느껴온 사람들이 생겨날 것이고 그러한 불편함을 개선해보자 라는 사람들이 분명히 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온 것이 엠브이피이고 이것에 추가적으로 발전되어 나온 것이 엠브이브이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엠브이브이엠을 이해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이전의 패턴에서 무엇이 개선되었는지를 보면 되는 것입니다. MVC, MVP, mvvm 모두 공통적으로 기능별, 역할별 분리를 하여서 서로의 의존성을 최소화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 엠브이씨도 훌륭한 패턴이지만 view와 모델의 의존성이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여기 MVC 간단한 예제, 그러니까 예제 파일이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모델이 있고 컨트롤러가 이 모델을 어, 제어를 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화면에서 컨트롤러로부터 이제 user model을 받아왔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어, 부모 위젯으로부터 받아오는 로직으로 되어 있지만 일단 컨트롤러가 주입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user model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어, 참조를 하게 되는 거죠. 이제 그러면서 발생할 수 있는 부분은 이제 user model에서 name을 어, 사용을 한다. 자, 근데 이 user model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이제 entity와 어, 관련이 더 깊죠. 그래서 서버로부터 받아온 거라든지 아니면 local에 있는 데이터베이스를 통해서 받아온 어, 데이터 구조라고 볼 수 있는데, 만약에 이제 데이터 구조에서 이제 name을 뭐 바꾼다거나 아니면 name이 삭제된다거나 아니면 뭔가 변화가 생긴 생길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예, 그럴 때는 이제 user controller의 경우에는 이제 밀접적인 영향이 있기 때문에 수정을 해줘야 되겠죠. 근데 이 user model을 참조하고 있는 모든 페이지, 지금 이렇게 세 개만 있겠지만은 뭐 예를 들어 뭐 다섯 개, 여섯 개, 뭐 열 개, 뭐 이런 식으로 어, 사용되는 구조가 많다면 일일이 다 찾아가지고 수정을 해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자, 모델을 잘 설계하면 자주 바뀌지 않을 텐데 라고 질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아무리 잘 설계한다고 하더라도 서버 파트에서 데이터 구조가 바뀌거나 한다면 수정을 해줘야 하는 부분이고요. 또한 앱 서비스가 시간이 지나 업데이트를 거치면서 모델의 변화가 생기는 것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고 불편함을 느끼게 되면서 의존성을 제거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이 바로 엠브이브이엠인 것입니다. 모델과 view model, 말 그대로 화면에서 사용되는 모델을 의미합니다. 즉 모델이 두 개가 존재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제 view에서는 view model에서 존재하는 모델에만 접근하게 되고, 만일 모델이 변경된다 하더라도 컨트롤러만 수정하면 되는 부분이 있어서 이제 유지보수 측면으로 굉장히 어, 강점이 있죠. 이것이 엠브이씨에서 엠브이브이엠으로 바뀌면서 가장 큰 변화라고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엠브이씨에서 개선된 점은 화면 갱신하는 역할을 어디서 담당하느냐입니다. 자, MVC 패턴에서는 컨트롤러가 이제 모델의 변화가 생기면 화면을 갱신해 주라 라는 이런 명령을 주게 됩니다. 화면에게. 즉 컨트롤러가 모델도 신경 써야 되고 view도 신경 써야 되는 구조가 되는 것이죠. 하지만 엠브이브이엠에서는 더 이상 컨트롤러가 view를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view model이죠. 자, 모델이 변경되었다 하더라도 변경사항만 수정을 해주고 화면에게 어떠한 명령도 줄 필요가 없게 됩니다. 즉 이제 화면과 연관이 없게 되는 거죠. view에서 연결된 컨트롤러, 그러니까 view model을 구독하면서 그러니까 view가 화면을 직접 갱신하는 방식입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가 개선되어 엠브이브이엠으로 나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소스 코드로 위 사항들을 직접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VVM 소스를 확인하기 전에 MVC, 그러니까 MVC 소스를 다시 한번 잠깐 살펴보고 어, 조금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어가지고 수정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저도 요거를 짜면서 저도 모르게 엠브이브이엠의 형태를 좀 하기 위해서 이렇게 어, 컨트롤러가 어, 새로운 모델을, view model, 그러니까 화면에서 사용하는 부분을 이제 참조하게끔 이렇게 해놨는데 사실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엠브이씨라면 여기서 컨트롤러에서는 아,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화면에서 카운터를 직접적으로 참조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똑같이 동작이 됩니다. 이게 엠브이씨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 이 경우에는 이 모델에 변화가 생길 경우 변화가 생길 경우에 화면에도 영향이 간다라는 거죠. 그럼 만약에 카운터 일로 만약에 바뀌었다 라고 한다면 지금 벌써 view에서 영향이 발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카운터 일로 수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러한 것이 화면 전체 전반적으로 퍼져 있다면 어, 수정해 줘야 되는 요소들이 좀 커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자, 어떻게 엠브이브이엠에서는 하게 되는지 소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실 여기 화면에서는 어, 다른 게 있다면 이제 stream builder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제 view하고 컨트롤러, 그러니까 view model이죠. view model과 view는 연관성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 어, 화면 갱신을 view가 담당하기 위해서 stream builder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view model에 있는 엠브이브이엠의 stream을 참조하게 돼 있죠. 자, 여기에다가 변화된 모델을 넣어주면은 화면이 아, 감지를 해서 화면을 다시 그리는 방식인 겁니다. 자, 이 부분만 다시 그리겠죠. 자, 이거 외에는 다른 것들은 다 똑같고요. increment counter를 view model에다가 호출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view model의 경우 이제 모델이 있고 이 모델은 생성할 때, 이 view model을 생성할 때 객체를 생성을 해주고 어, 해당 값들을 카운터를 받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바뀌지 않는 한, 이, 이게 바뀌지 않는 한 화면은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즉, 이 모델에 이게 바뀌어도 화면은 전혀 문제가 발생하지 않죠. 여기가 변, 컨트롤러가 변, 문제가 생기는 거죠. 컨트롤러는 여기만 맞춰줘서 수정을 해주면 화면에서는 전혀 신경 쓰질 일이 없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의존성을 떨어뜨려 놓은 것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바꿔놓고 이렇게 해서 increment count, decrement count를 통해서 업데이트를 해주면은 이 stream, stream에다가 이제 변화된 모델을 넣어주게 되면 화면은 그것을 감지해서 stream builder가 감지해서 요 뒤에 있는 텍스트만 바꿔주는 방식인 겁니다. 그래서 MVVM 패턴을 보시면 클릭하면 화면이 바뀌죠.
바뀐다 해도 요 builder 쪽 화면 전반적으로 어, 갱신되는 게 아니라는 거. 자, 이 부분, 이 안쪽 builder 쪽만 어, 갱신이 된다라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요. 잡혔죠? 자, 이렇게 갱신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것이 엠브이브이엠의 강점입니다. 화면 갱신을 컨트롤러가 아닌 view에서 한다. 그리고 view하고 모델의 그런 의존성을 떨어뜨려 놓는다. 이런 두 가지 강점을 간단한 소스 파일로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것이 엠브이브이엠의 어, 패턴이고요. 이것을 바탕으로 한 이제 저희가 대표적으로 Getx나 Provider가 있죠. 예, 이것도 같이 소스를 소스 코드를 적용을 해놨는데 여기도 보면은 먼저 provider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Provider를 사용하기 위해서 자, 이제 provider가 어, routing 될 때 provider 이 버튼을 클릭을 했을 때 routing이 될 때 change notifier로 해가지고 컨트롤러로 등록을 해주고 화면 쪽으로 넘어가게 되죠. 자, 그럼 화면 쪽에서는 어, 이렇게 그 컨트롤러를 이제 context로부터 받아오면서 어, 현재 이 위젯은 참조하지 않겠다, listen하지 않겠다, 구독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해놓고 얘는 컨트롤러의 그 이벤트만 호출하게끔 설정을 한 거고요. 실질적으로 참조해야 되는 부분은 이제 consumer라는 어, 위젯을 통해서 갱신하는 부분이죠. 이게 아까 전에 엠브이브이엠에 보면 stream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여기도 보면은 컨트롤러에 카운트, 카운터라는 게 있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얘가 이제 view model이 되는 겁니다. View model. View model이 되면서 모델과 view의 연관성을 이걸로 이제 깨버리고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모델이 바뀌어도 컨트롤러만 영향이 있고 화면은 전혀 문제가 돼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만 추가적으로 수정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아주 그 분리를 할 수 있다. 비즈니스 logic과 view를 분리할 수 있다라는 강점. 이것도 마찬가지. 또 동일한 디자인 패턴이기 때문에 이제 유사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화면으로부터 increment counter를 호출을 하게 되면 모델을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라는 어, 함수를 호출하는 거죠. notify listeners라는 함수가 호출이 되게 되면 그것을 구독하고 있는, 이게 consumer가 구독이거든요. 구독하고 있는 부분을 호출이 되면서 어, 갱신이 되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화면과 아니, 그 builder 쪽과 요 Consumer 쪽을 breakpoint를 걸어서 더하기를 누르면 이 builder 쪽 화면은 갱신되지 않고 이 안에 있는 텍스트만 갱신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Provider도 역시 MVVM 패턴으로 설계할 수 있다는 것을 한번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Getx, Getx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etx는 제, 제 영상에서 거의 거의 자주 사용되는 미니 framework이기 때문에 익숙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사용하기 위해서 일단 get material app이라는 것을 감싸져 있고 제 패턴 여기 메뉴 버튼을 클릭을 하게 됐을 때 이제 get to 방식으로 routing을 처리를 해주고요. Binding builder를 통해서 이제 컨트롤러를 어, 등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화면을 보게 되면은 화면은 이제 getView로 이제 그 컨트롤러를 바로 접근할 수 있도록 해놨고요. 여기는 이제 OBX reactive 방식으로 어, 처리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stream의 역할을 담당하는 거죠. 좀 더 간결해졌죠, 소스가. 자, 이렇게 하고 똑같이 increment count, decrement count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여기도 어, 보면은 지금 모델의 value의 카운터를 호출하고 있죠. 자, 여기 이제 컨트롤러 쪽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지금 MVC 패턴으로 지금 설계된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두 가지 중에 한 가지, 화면 갱신을 누가 가져가냐에 대해서는 Getx 같은 경우에는 어, 화면이 직접적으로 오비엑스 stream을 통해서 어, 화면이 직접 구독해 가지고 어, 하는 부분이지만 지금 컨트롤러 쪽을 보시면 어, 엠브이씨와 같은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계가 되면 안 되고 지금 화면에서는 카운터를 쓰고 있기 때문에 RX 부분이 지금 이렇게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모델에 저렇게 해놓고 late 이렇게 해서 on init 때 모델을 생성을 해주고요. 모델을 생성을 해주고 아, 지금 여기서 rx int를 통해서 카운터 해서 여기는 영 점 obs 이렇게 해주고 이 카운터를 increment count 그래서 모델에 increment count를 호출하죠. increment count를 호출하고 모델로부터 카운터를 받아서 카운트를 업데이트를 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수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얘도 얘는 decrement count로 호출하고 모델에 있는 카운터를 받아와서 카운터를 업데이트를 해주고, 이거는 필요가 없죠. 자, 이런 식으로 설계가 돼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여기도 이제 카운터를 바로 접근을 해야 되겠죠. 카운트. 네, 이렇게 해서 수정이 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수정이 되죠. 자, 이것이 지금 이 엠브이브이엠의 잘못된 설계인 거예요. 저도 여지까지 반쪽만 쓰고 있었던 거죠, 엠브이브이엠을. 그러니까 저도 디자인 패턴 엠브이브이엠에 대해서 더 공부를 하면서 알게 된 부분도 있고, 기존에 사용했던 방식이 엠브이브이엠의 그 절반만 사용하고 있었던 것이더라고요. 그리고 그 Getx도 역시 마찬가지로 엠브이브이엠을 차용한 미니 프레임워크는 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엠브이브이엠으로 설계를 할 수 있다라는 것을 지금 같이 소스 코드를 짜면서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공부를 했고, 어, 요렇게 설계를 하게 되면은 아까 전에 그 모델에서 이런 카운터가 수정이 되더라도 view에서는 전혀 영향도가 없죠. 그래서 이 부분만 수정을 해주면은 되는 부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물론 이제 간단한 소스 코드이기 때문에 굳이 이런 패턴을 적용하지 않아도 처리가 더 간편하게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지만, 이러한 방식으로 화면에 필요한 그 모델들을 설계를 하는 것이 유지보수 측면에서 매우 좋다라는 부분들을 한번 짚고 넘어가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이 공부를 했고 보시는 분들도 좀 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소스는 수정된 소스를 다시 GitHub에다가 올릴 테니까 어, 이 소스를 받아서 한번 돌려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다음 영상도 도움이 될 만한 어, 영상들 공부를 해가지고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